슛! 오케이. 아, 저 양반 저거. 정신 차려! 오케이. 이게 들고, 오케이. Nice! 오케이, 원정 good. 아, good, nice, nice, nice. 창가 뒤로 가, 다 뒤로 가, 야! 성환이 다 뒤로 가. 창가 너 세 개다. 아, 이어서 가. 가운데, 가운데! 준비.
쪽팔리게 오버스테링.
뭐 하루 이틀 내기도 아니고.
오버스테링 처음이다.
하긴.
Nice. 아, 잘했지?
잘했어.
<laughs> 야, 박스아웃 집중해. 앞선도 다 리바 먼저 해. 속공 아니야.
리바 잡아요, 리바.
오케이. 옳지. 오케이. 아, 창민 nice. 다 왔어, 다 왔어.
창가 안 되면 받아주고 가야 된다. 오케이.
신무기가 가, 성환이랑 신무기가 해. 민준이 도는 거 보고.
반대편 2-3야, 2-3. 압박하는 2-3야. 멘트야, 멘트. 창가에.
사이드 오픈이야. 민준이, 민준이. Nice.
Nice. Nice, good. 뒤, 뒤, 뒤.
아, 민준이 nice.
Nice!
시간 다 됐어, 친구들. 시간 봐. 승훈아, 커팅. 에이, 이거 뭐해?
괜찮아, 괜찮아.
성화, 너 파울.
아, 의미 없어, 의미 없어. 괜찮아.
조심해, 조심해.
어, 괜찮아. 하던 대로 계속해, 똑같이.
지금 몇 분 남았어요?
44초.
아, 얼마 안 남았네.
나왔어.
다스, 다스, 다스.
오케이.
오케이.
야, 리바운드 다 들어와, 다. 리바운드 뭔데요? 오케이, 오케이. 거기까지만. 오케이.
네.
시험에 나와.
쟤 케빌도 안 보네.
됐어, 됐어, 됐어.
야, 공 봐줘야 돼, 공 봐줘야 돼, 공 봐줘야 돼.
승현아, 같이 올라가. 하던 대로, 하던 대로. 시간 다 쓰고. 올라, 움직여줘. 다 끝났어. 좀만 힘내, 좀만. 오케이, 오케이.
야, 절대 턴오버 안 돼!
집중! 10초야, 10초 시간 있어. 7, 6, 5, 빼, 빼, 빼. 4, 3.
오케이.
갖고 나와, 갖고 나와. 공격하지 마, 공격하지 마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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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공격하지 마, 공격할 필요 없어.
8, 7, 6, 5.
오케이.
파울하지 마, 파울하지 마, 파울 안 하면 돼, 파울 안 하면 돼.
응.
타임이야, 타임 들어와.
파울 안 하면 돼, 파울 안 하면 돼.
가자, 가자. 몇 초야?
3점 주고 파울하지 마. 야, 일로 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파울하지 말자.
3점만 안 주면 돼, 3점만. 이거 저쪽 팀파울도 아니야. 파울 작전도 못 해. 팀파울도 아니라.
저희가 급한 거야. 그냥 갖고만 있어. 어차피 파울할 거야.
네.
내가 못 넣어야 되니까 아무나 쏴.
3점 줘도 돼. 원래 들어가면 50%도 안 돼.
그래도
자유투가 팀파울.
수비해야 돼, 수비해야 돼. 야, 지금 파울하면 팀 파울이야. 진짜 최악이야.
안 돼. 그래도 잡으면 시간 흐르잖아.
파울 안 돼. 지금 파울 최악이야.
3, 4초가 남잖아.
아니, 지금 그냥 그대로 가는
어, 그대로 가.
3, 4초가 남잖아.
응.
잡으면 흐르잖아.
가자, 가자.
한 3점만, 2점만
어, 먹혀도 돼, 먹혀도 돼. 야, 3점 파울 진짜 죽어도 하지 마. 나가 죽어야 돼.
그리고 먹혀도 바로 공 다 받으러 가. 공 받으러 다 가야 돼.
먹혀도 돼, 먹혀도 돼, 먹혀도 돼.
자, 공 받으러 가야 돼, 우리.
파울할 거야, 어차피 저기는.
타임 하나만 있죠, 지금. 네.
됐어, 됐어. 어, 좋아, 좋아. 오케이.
어, 파울만 하지 마.
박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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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. 박스. 오케이.
아, 수고하셨습니다.